네, 안녕하세요. 배당할기입니다. 배당 투자자라면 피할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세금이죠. 하지만 전략을 잘 세운다면 세금에 대한 걱정을 충분히 떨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남겨주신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직투로 해야 되냐 아니면 연금 계좌로 해야 되냐 많이들 질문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연금저축 IRP 꼭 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꼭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를 잘 활용한다면 좋은 수당 중 하나인 거는 확실합니다. 연금저축 IRP 세제 혜택은 알겠는데 월급도 내가 작아서 부담이 되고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겠는데 중간에 빼지도 못하고 그냥 안 할래. 이렇게 연금 계좌를 가장 기피하는 이유 중 하나인 바로 큰 돈이 오랫동안 묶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연금저축 IRP 배당으로 다 충족시켜드림 첫 번째 시간입니다. 세금을 안 낸다고? 아니요. 정당한 세금을 내지 않으면 이는 명백한 불법입니다. 그럼 어떻게 한다는 거야? 합법적으로 세금을 내면서도 세금을 돌려받는 구조를 잘 설계를 하면 됩니다. 말이 어렵지만 이 영상을 보신다면 작은 아이디어 하나 얻어갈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노후를 풍요롭게 하기 위해 도구를 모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직장인이라면 도구 A는 가지고 있을 텐데요. 바로 첫 번째 국민연금과 두 번째 퇴직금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걸로는 미래에 나의 노후를 풍요롭게 해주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구 B를 더 모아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도구 B는 연금저축, IRP, 그리고 ISA를 말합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핵심만 살펴본다면 연금저축과 IRP 같은 경우 노후를 대비하는 계좌로서 그동안 세액공제도 받고 과세 이연도 되기 때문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ISA 계좌 같은 경우 비과세 혜택, 즉 분리과세 혜택이 굉장히 낮은 비율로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계좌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연금 계좌인 연금저축과 개인형 IRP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연금저축과 IRP 같은 경우 의무 가입 기간이 5년 이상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최소 5년은 계좌를 유지해야지만 연금으로 인증해주는 계좌입니다. 다시 말해 가입 후 5년 그리고 만 55세 이상이면 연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금액을 납부하게 되면 많은 돈이 묶이기 때문에 큰 부담으로 작용이 됩니다. 그렇다면 만약 55세 이전에 돈을 꺼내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55세 이전에 돈을 꺼내면 연금 외 수령으로 분류가 됩니다. 이는 곧 기타 소득세 16.5%가 발생이 되고 세액공제 받은 원금과 수익 둘 다 세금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사실상 너는 연금으로 받지 않았기 때문에 너한테 페널티를 주겠어 라는 얘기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급하게 쓸 수가 없으며 이는 현금 유동성에 제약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계좌를 만들고 5년은 지나야지만 연금으로 인정이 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33세에 계좌를 개설해서 34세에서 38세, 즉 5년 이내에 중간에 돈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돈을 빼게 되면 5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페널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즉 많은 분들이 연금 계좌는 역시나 넣으면 묶인다, 그 점이 가장 무섭게 느끼는 점입니다. 세액공제 혜택은 좋은데 돈이 묶여서 너무나 무서워. 아, 55세까지는 너무나 먼 얘긴데 나중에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집도 살 수 있는데 중간에 돈이 필요하면 어떡하지? 지지직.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할게 행성에서 구세주가 찾아오게 됩니다. 은근 자주 부르네. 아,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한 번만 도와주시면 안 됩니까? 바쁜데 알겠어. 진짜 중요한 것만, 중요한 것만 말하고 나는 떠난다. 우선 연금저축 그리고 IRP 개념부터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야 돼. 여기서 세액공제 한도를 살펴보게 되면 600만 원까지, 그리고 IRP 포함하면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게 됩니다. 다시 말해 연금저축, 즉 월 50만 원씩 납입을 하게 되면 600만 원이 채워지고 IRP에 월 25만 원씩 납입을 하면 300만 원을 추가로 납입할 수 있어 총 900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연봉 5,500만 원 이하에 월 100만 원씩 투자를 한다고 보았을 때 연금저축에 50만 원, IRP 계좌에 25만 원, 나머지 25만 원을 직투 계좌에 투자를 하고 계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바로 세액공제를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총 900만 원을 납입하게 되는데 연봉 5,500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16.5%를 세액공제를 받게 되어 연말정산 때 총 149만 원을 환급받게 됩니다. 149만 원 너무나 좋은데? 좋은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55세 이후까지 빼지 못합니다. 정확히 말해서는 연간 900만 원이 묶이고 아주 특별한 사유가 있을 때만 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떡하라고? 자, 이제부터 집중을 조금 더 해봅시다. 배당주 투자를 하게 되면 배당 소득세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는 주식에서 받은 배당금에 부과되는 세금인데 배당소득세는 원청 징수하여 한국 같은 경우 15.4%를 떼고 미국 같은 경우 15%를 떼게 됩니다. 예를 들어 배당으로 월 100만 원을 받게 되었다라고 치면 미국 기준 과세 15%를 떼고 나머지 85만 원만 내 계좌에 실제적으로 받는 금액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많이 보여드렸던 적립식 100만 원의 SCHD와 JEPQ의 비율에 따라서 투자하였을 때 세후 배당금의 그래프입니다. 표로 살펴보게 되면 월 배당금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를 12개월 곱하면 바로 연간 배당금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듣고 뭔가 떠오르는 게 있어야 되는데 네? 갑자기? 안 되겠구만. 공부를 더 해야겠어. 월 배당금을 곱하기 12에서 연간 배당금으로 환산을 해보았습니다. 이는 배당 재투자를 하지 않는 배당금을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직접 투자하고 있는 SCHD 80%와 JEPQ 20%를 투자했을 때 연간 받는 배당금, 즉 15% 배당 소득세를 제외한 배당금입니다. 만약 이 세후 배당금을 연금저축과 IRP 계좌에 투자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공부를 했습니다. 세제혜택 최대 구간은 900만 원까지, 즉 연금저축 600만 원, IRP 300만 원이라는 것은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를 표로 가져오게 되면은 12년차, 13년차에 받는 배당금으로 세제 혜택 최대 구간인 900만 원까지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1년차에서 9년차까지는 연금저축에만 600만 원까지 투자를 할 수가 있고요. 그 이후인 10년차에서 13년까지는 추가 300만 원 IRP 계좌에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투자했을 경우 연말정산 때 세금을 돌려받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1년차에 4만원부터 시작을 하여 13년차에 161만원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만약에 또다시 배당 투자, 즉 5%가 나오는 배당 투자를 하게 되면 또 다른 배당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합산한 결과가 우측 노란색 부분인데 바로 추가 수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추가로 발생할 수 있는 수익과 내가 슈드와 JEPQ를 투자했을 때 배당 소득세가 원천 징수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를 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수익이 날까요? 손해가 날까요? 바로 수익이 나게 됩니다. 표로 살펴보게 되면 상단에 표시되어 있는 그래프는 세액공제를 받고 연금저축과 IRP의 배당주를 투자했을 때 나오는 배당금을 합한 수익입니다. 그 아래 파란색 부분은 내가 해외 계좌에 직투했을 때 원청 징수로 나가는 배당 소득세인데 그래프가 수익이 더 높은 구간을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즉 내가 배당 소득세를 내지 않고 추가 수익을 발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나리오가 나오게 됩니다. 오, 이제 뭔가 좀 알 것 같아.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저축과 IRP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제가 뭐라고 했죠? 바로 큰 돈이 묶인다는 겁니다. 정확히는 연간 900만 원이 묶이는 거고 연금저축 600만 원과 IRP 300만 원이 묶이게 됩니다. 이를 그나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바로 내가 해외 직투 계좌에서 나온 배당을 연금저축 계좌와 IRP 계좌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럴 경우 배당 소득세와 연금저축 IRP를 투자함으로써 세액공제의 수익과 추가 배당금을 받게 되는데 세액공제와 추가 배당금이 배당소득세보다 크게 됩니다. 이는 즉 내는 돈보다 받는 돈이 더 많다는 뜻이겠죠. 연금저축 IRP, 물론 일반적인 방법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다르게 생각하면 해외 직투를 할 수도 있고 세제 혜택을 보면서도 내가 언제 어디서 쓸 수 있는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투자를 다양한 방법으로 그리고 약간의 아이디어를 가미하면 내 자산을 지킬 수도 있으며 내 자산을 불리는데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2탄에서는 내가 받은 배당으로 연금저축 IRP에 300만 원까지 투자를 했을 경우, 그리고 배당을 받아서 세제 혜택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까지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연금계좌에 어떤 종목을 투자해야 되는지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작고 느리지만 어쩌면 가장 강력한 성장 스토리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배당할기였습니다. 잠깐 1부터 100까지의 숫자 하나를 골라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추첨을 통해 스타벅스 음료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댓글 이벤트 당첨자 지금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